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로나가 버티고 있지만 그래도 건강하고 행복한 주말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추미애 장관이 독하게 버티고 있습니다. 아들 휴가뿐만 아니라 용산 자대 배치, 평창 동계올림픽 통역병 이런 것에 청탁이 많았다는 당시 부대 지휘관의 결정적인 폭로가 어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아무 일이 없는 것처럼 검찰의, 검찰개혁을 강조하는 이메일을 보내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버티고 있습니다. 저는 어, 추미애 장관의 버티기에서 여러 가지 어, 미스테리를 좀 발견을 합니다. 왜냐? 제가 판단할 때는 여권 고위층에서 추미애 장관이 스스로 사퇴하는 걸로 문제를 빨리 매듭짓자라는 일종의 교감이 있지 않았느냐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정세균 총리가 그저께죠. 지난 십 일 제이티비씨에 출연을 해서 한 발언은 현재 전체의 여권의 추미애 감싸기, 추미애 살리기 이런 분위기와는 백팔십 도 다른 것이었습니다. 총리가 그런 말을 할 때는 여권 전체의 분위기와 다른 말을 할 때는 총리 개인의 의견이라기보다는 문재인과 어느 정도 교감을 이룬 것 아니겠는가. 문재인, 이낙연, 정세균 총리 사이에 추미애의 자진사퇴로 문제를 빨리 해결을 해야 지지율 하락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막을 수가 있다. 특히 추석 전에 해야 된다라는 일종의 교감이 있지 않았겠는가. 왜냐, 정세균 총리의 발언이 매우 강도가 셌었습니다. 추 장관의 해명이 충분하다고 보냐는 질문에 제 생각이 중요한 게 아니고 국민의 생각이 중요한 것 아니겠냐, 민망한 생각을 갖고 있다. 이 문제는 조속히 정리되어 국민이 코로나십구나 경제 때문에 힘든데 이런 문제로 걱정을 더 하지 않게 해주는 것이 마땅한 도리가 아닌가 생각하고 있다. 자, 그러면서 수사의 조기 종결을 촉구했습니다. 신속한 수사를. 그러나 이런 발언도 했습니다.
검찰이 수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검찰 수사로 하는 것이 뭐 현실적인 방법이지만 검찰이 수사를 하지 않는다면 다른 방법도 있다. 그 자신이 언급한 다른 방법에 대해 정치적인 방법도 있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정치적인 방법이라고 하는 것은 도의적인 책임을 지고 사법적으로 검찰 수사가 어떻게 나오든 이거하고 상관없이 장관이니까 도의적인 책임을 지고 물러나는 것, 이것이 정치적인 방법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런 어떤, 어, 이 고위층의 교감에 저는 추미애 장관이 강력하게 반발한 것 아니겠는가? 왜냐하면 정세균 추미애 면담이 있었다고 합니다. 추미애의 사투, 몇 가지 추미애의 어떤 정치적인 동기나 어떤 동교동 입문 과정, 그동안의 여러 가지 이제 행보 이런 것을 살펴보면 추미애의 독한 사투가 이해가 됩니다. 추미애는 여성 판사 중에서 정치권에 이 발탁된 사실상의 이 사실상의 첫 세대입니다. 나경원 의원보다 국회의원이 된 것은 팔 년이나 빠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그러니까 영국에서 돌아온 디제이가 새정치국민회의를 만들어서 총선을 치르려고 할 때 과거에 민주당을 이기택 총재가 잡고 놔주질 않으니까 새정치국민회의를 만들어서 국회의원 육십여 명을 데리고 돌풍을 일으켜야 되는데 하나의 카드로 영남 출신의 엘리트 판사 추미애를 발탁을 한 겁니다. 영남 며느리, 영남 출신의 호남 며느리. 당시에 많은 화제가 됐죠. 자, 그러나 거꾸로 추미애의 입장에서 보자면, 물론 남편은 이제 전라북도 정읍 출신의 변호사죠. 대구 경북여고를 나온 사람이 동교동교에 가서 호남 출신이 성골, 진골 대접을 받을 수 있는, 영남 출신은 끝없이 노력하고 사투를 해야 버틸 수 있는 동교동에 가서 정치를 한다?
그렇다면 성골 진골로 분류되는 호남 출신보다도 두 배, 세 배 더 투쟁력을 발휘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과정에서 이천 년 재선 의원이 됐고, 그런 과정에서 이천일 년 요란했던 취중 욕설 파문이 터지게 되는 것입니다. 김중권 당대표와 국회의원 십여 명이 회식을 했는데 술에, 에, 술을 마신 추미애 재선 의원이 그 취재를 하는 이 조선일보 기자에게 그렇게 얘기를 했죠. 아, 하여튼 기자에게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조선일보에 기고하던 이문열 작가를 가리켜서 가당치 않은 놈이 X 같은 조선일보에 글을 써서, 또 이회창 전 한나라당 대표, 당시 야당 대표였습니다. 이회창 이놈, 동아일보 기자한테는 김병관 사주 지시로 글을 썼느냐, 이런 식으로 욕설과 막말을 했습니다. 이것도 어떤 심리적에는 술 먹으면 이제 취중진언이라고 바닥에 있던 심리가 튀어나오는데, 이것이 자기가 독하게 동교동 내에서 투쟁을 해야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것, 이런 어떤 독한 투쟁이 발현된 것 아니겠는가. 노무현 탄핵에 적극적으로 가담을 하고 이것을 모면하기 위해서 삼보일보라고 하는 육체적으로 아주 어려운 독한 방법을 사용한 것도, 그래서 나중에 오른쪽 허벅지에 이 후유증이 생겼는지 법무장관 청문회 때 오른쪽 허벅지에 이 손수건으로 이렇게 동여맨 뭐 이런 것들이 보도되기도 했었습니다. 저는 이번 투쟁도 검찰 이미 저 이미 자기에게 유리한 친조국 활동을 벌였던 대검 형사부장을 김관정 동부지검장으로 지난 팔월에 갖다 놨습니다. 김관정 동부지검장이 대검 형사부장 시절에 삼성병원에 대한 압수수색, 추미애 아들의 병원 기록에 대한 압수수색을 한 달간 질질 끌었던 인물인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영남 출신 호남 며느리 추미애의 독한 생존투쟁, 다 배경이 있고 심리가 있고 현실적으로 추미애가 그렇게 행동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